제41장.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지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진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창세기 41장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는 이제 야곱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들어가게 되죠. 그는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이 살아 가정 총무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죠. 이 감옥에서도 불평이나 분노하지 않고 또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충성하며 감옥의 총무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그 감옥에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그들의 꿈을 해석해 준 결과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하게 되고 떡 굽는 관원장은 교수형을 당하게 됩니다. 이 일이 있은 후 만 2년이 지나 바로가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이 꿈의 내용은 우리가 읽은 바와 같이 아주 살찐 소가 있었는 7마리가 있었는데 흉하고 깡마른 7마리 소가 와서 그들을 먹어버렸습니다. 깜짝 놀라 꿈을 깬 바로가 그 마음이 좋지 아니하였죠. 다시 잠을 잤는데 또 다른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무성하고 충실한 7 이삭이 있었는데 가늘고 마른 7 이삭이 와서 그 토실토실한 일곱 이삭을 먹어 치워버린 것입니다. 이 꿈을 꾸고도 또 일어나게 되죠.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술객들과 점술가들을 불러서 이 꿈을 해석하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 꿈을 해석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술 맡은 관원장이 2년 전에 있었던 일이 기억이 난 것이죠. 감옥에 있을 때에 자신과 떡 굽는 관원장이 꿈을 꿨는데 이것을 해석해준 그 젊은이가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12절을 보게 되면 이 술 맡은 관원장은 그 젊은이의 이름조차 알지 못하였습니다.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기억되었던 그 요셉은 어떤 사람인가? 12절에 보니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가 기억하는 요셉의 모습은 히브리 청년이었습니다. 애굽 사람이 아니고 이방 사람인 거죠. 그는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의 신분은 여전히 친위대장의 종 노예였습니다. 이 술 맡은 관원장의 머릿속에 있는 이 요셉은 바로 이렇게 이 애굽 사회에서 가장 낮은 자 중에 낮은 자, 종도 아니고 감옥에 갇힌 종, 히브리 사람, 히브리 청년으로 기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 청년이 꿈을 잘 해석한다 하니 바로에게 이야기하여서 한번 데리고 오게 하였습니다. 데리고 왔더니 꿈을 이야기하였고 이 꿈을 해몽하게 됩니다. 이때에 요셉이 이 꿈의 해몽에 대하여서 꿈의 해몽의 출처를 이야기하는데요. 16절을 보시게 되면 요셉이 바로에게 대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어제 잠깐 나누었었는데요. 꿈을 해몽하는 이러한 학문이랄까요? 이것이 나타난 게 2500년쯤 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꿈을 해몽한 것은 지금으로부터 한 3200년 전쯤입니다. 그래서 이 해몽이라는 기술이 나오기 전에 이미 요셉은 해몽을 하고 있었는데 이 당시에는 그러니 당연히 해몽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혹시 그들이 점술을 부려서 꿈을 해몽한다 할지라도 자기 스스로도 이 꿈이 맞는지 틀린지 스스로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근데 요셉은 해몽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 역시 이것이 자신이 갖고 있는 지식이나 지혜 혹은 해몽의 기술이라기보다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을 스스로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꿈에 대하여서 해석해 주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꿈의 해석은 파리한 그 토실토실한 암소와 그리고 무성한 그 충실한 일곱 이삭은 7년의 풍년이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반면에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 그리고 가늘고 마른 일곱 이삭은 아주 극심한 흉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을 해석을 해주니까 바로가 그럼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묻죠. 그러자 요셉이 이 해몽뿐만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지식으로 이 일에 대한 대안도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무엇인가 문제점을 발견하고 문제점을 비판하고 이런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금만 공부를 해도 비판적 사고 그리고 비판적인 조언을 누구나 할 수 있죠. 하지만 그 문제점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대안 없는 비판은 그 가치가 없다고들 이야기하죠. 이 요셉은 그 대안까지도 정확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7년 풍년 동안 모든 국가의 수확의 5분의 1을 잘 저장해 두어서 흉년의 때에 이것을 풀어 대비하도록 이야기한 것이죠. 너무나 탁월한 그런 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러한 지혜가 나올 수 있는 것은 명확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7년 동안 흉년이 있을 것이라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명확한 계시, 명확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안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되어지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을 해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명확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안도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요셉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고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은혜라고 여겨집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면 마지막 날에 자녀가 예언을 하고 청년이 환상을 보고 아비들이 꿈을 꾼다고 이야기하죠. 그것은 성령이 주시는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약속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삶을 해석할 수 있게 되죠. 이 해석을 기반으로 그 대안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돕는 자 보혜사 성령님께서 그 대안 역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시죠. 이것이 환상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눈으로 우리의 삶을 보고 거기에 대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아비가 되면 꿈을 꿉니다. 이 꿈은 이 시대의 다음 세대에 대한 꿈이고 우리 자녀들에 대한 꿈이죠. 이런 꿈을 가지고 대비할 수 있는 거죠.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자세도 형성이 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이 요셉이 가진 뭔가 특별해 보이는 이 능력이 요셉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님을 성도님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우리 성도님들이 이 성령이 주시는 그 예언과 환상을 이미 경험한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대단한 한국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큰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는 이런 큰 환상을 주시고 또 자기의 본분에 맞게끔 거기에 맞는 환상을 주시죠. 하나님이 저에게 환상을 주신다 하더라도 제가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만한 이런 환상을 주님이 주시지 않습니다. 저에게 주시는 환상은 이 소풍교회를 향한 미래, 소풍교회가 걸어가야 될 발걸음, 이 정도만 주님이 주시지 대단히 큰 그런 환상을 주시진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역할에 맞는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을 또한 우리는 알아야 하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고 있는 가정, 일터, 또 우리 성도님들이 몸담고 있는 교회, 이런 곳에 하나님이 비판의 눈이 있다면 이것을 단순히 비판을 위한 비판이 아니고 거기에 대한 대안으로서의 하나님 우리의 마음도 주신다는 것이죠. 기도하게 하시든, 아니면 그 일을 내가 직접 행하게 하시든, 아니면 거기에 대한 좋은 계획과 아이디어를 제시하든, 하나님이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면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대안을 가진 비판적 시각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요셉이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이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에 그는 친위대장의 종으로서 감옥에 갇힌 히브리 청년 정도였습니다. 아주 보잘것없는 가장 밑바닥에 있는 이 인생이 애굽이라는 거대한 나라의 바로 다음으로 위치하는 총리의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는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로서 요셉을 세우시는 뒷작업이 다 있습니다. 애굽의 역사를 이제 몇 차례 걸쳐서 좀 보시게 될 텐데, 지금의 애굽과 고대 이집트는 완전히 다른 나라입니다. 그 인종 자체가 달라요. 지금의 애굽은 아랍 사람들이 다시 재건한 이집트입니다. 그래서 고대 이집트와는 완전히 그 민족 자체가 다릅니다.
고대 이집트는 그리스 헬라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이제 정복이 되어졌고 그때 이제 새로운 왕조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대 이집트는 세 왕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왕조, 중왕조, 신왕조. 우리나라로 하면 통일신라, 고려, 조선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까요? 고왕조는 상이집트에서 발현되었습니다. 상이집트는 나일강 상류에 있는 이집트입니다. 중왕조는 하이집트에서 발현되었습니다. 하이집트는 나일강 하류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왕조가 일어나면서 고왕조와 다툼이 있었고 고왕조를 물리치면서 중왕조가 세워지게 됩니다. 우리나라 역사로 하면 통일신라가 있었는데 고려가 이 통일신라를 정복하고 고려가 된 것이죠. 이러한 그 그림 속에서 제가 어제 이야기했었는데 바로가 독살을 당하게 됩니다. 술을 먹고 죽었는지 아니면 떡을 먹고 죽었는지 이걸 알 수 없어서 이 두 사람을 다 감옥에 집어넣은 것이죠. 그래서 부검한 결과 떡을 먹고 죽었다는 것이 발견이 되어져서 떡 굽는 관원장은 교수형을 당하게 된 거죠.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었습니다. 이 떡 굽는 관원장은 어떤 연유에선지 그가 매수를 당하거나 혹은 어떤 복수심에서든 바로를 죽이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배후에 누가 있는 건가? 이 배후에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 고왕조의 잔당들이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것이죠. 아직 이 중왕조는 완전히 왕조로서 견고하지 못하고 불안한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죽은 바로의 아들이 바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뒤에 보면 요셉이 뭐라 이야기하냐면 바로가 나를 아버지로 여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을 굉장히 의지하고 아버지가 일찍 죽은 이 아들 바로가 자기의 스승과 같은 그리고 아버지와 같은 존재로 요셉을 여겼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10절에 보게 되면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10절에 나오는 바로, 이 바로는요, 지금 살아있는 바로가 아니에요. 전에 아버지 바로, 죽은 바로입니다. 우리가 이제 한글 성경에서는 이것을 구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다른 언어로 보게 되면 그냥 쉽게는 영어로만 봐도 이 바로가 지금 살아있는 바로가 아니고 전에 있던 바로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는데요. 어쨌든 상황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요셉을 국무총리가 될 수 있게 하신 것, 단순히 하나님의 은혜로 국무총리가 되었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끝낼 수 있을 만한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애굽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있고요. 이 하나님의 이 주권 속에서 요셉이 국무총리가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만약에 한 나라의 왕이라면 그 나라를 책임지는 국무총리를 세운다면 다른 민족의 노예, 그것도 사장님의 아내를 겁탈하려 하였다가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을 국무총리로 세우시겠습니까? 그 누구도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남동공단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가 사장님의 부인을 겁탈하려 했다가 현장에서 붙잡혀서 인천구치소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대통령이 와서 우리나라의 국무총리가 되게 해달라고 한다면 이게 어떻게 말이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에요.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는가? 이 당시에 애굽의 정세가 이런 탁월한 젊은이를 등용할 수밖에 없는 인력난이랄까요? 상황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총리로 즉각 등용을 시켜서 나라를 다스리게 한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이 요셉을 왜 애굽의 총리로 만드셨는가? 단지 요셉이 믿음이 좋아서 크게 성공시키셨다, 혹은 이 요셉이 고생했으니까 그 고생에 대한 대가로 하나님이 국무총리를 시키셨다, 아니면 그 고난의 세월에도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성실하게 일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성실함을 보고 그 자리에 세우셨다. 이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 자녀들이나 성도님들에게 직접적으로 적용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묵묵하게 열심히 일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높은 자리로 세워주십니다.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 굳건히 믿으면 주님이 이렇게 높은 자리를 세우십니다. 이렇게 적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요셉보다도 더 성실하게 더 열심히 일한 사람이 왜 없었겠습니까? 우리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요셉만큼 열심히 일한 사람 찾으라 한다면 수없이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 우리가 국무총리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것은 왜 하나님이 요셉을 국무총리가 되게 하셨는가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이제 45장에 나오게 되는데, 이 기근 속에서 자기 민족을 구원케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준비시켜 놓으셨다는 것이죠. 요셉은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자기를 팔아버린 형들을 용서하고 자기 민족을 구원하죠. 이게 멋진 거예요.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은 열심히 일하면 주님이 이렇게 높은 자리로 세우십니다. 믿음 좋으면 국무총리 될 수 있습니다. 요셉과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적용하셔서 열심히 사는 건 뭐 괜찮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그 자리로 세우셨을 때 왜 이 자리에 세우셨는가를 하나님 앞에서 발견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요셉은 성실했고 충성스러웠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건 자기 민족을 구원케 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입니다. 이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었고 예정함이죠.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 저를 포함해서 모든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반드시 이뤄내십니다. 우리 성도들이 잘 살든 못 살든 관계없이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요셉은 어느 곳에 있든 주님만 바라보며 그의 삶을 하나님께 올바로 반응하며 살아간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목적대로 반드시 사용됩니다. 이때에 우리 성도님들이 행하셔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올바로 반응하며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일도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새벽에 오시는 분들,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용된다는 것에서 반대, 요것만 이야기하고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사람은 삼손입니다. 하나님은 삼손을 향한 놀라운 목적을 갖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의 종살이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특별히 유다 지파를 해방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삼손을 나실인으로 키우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부어주시죠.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삼손은 개판으로 살았습니다. 나실인으로 포도주를 먹으면 안 되는데 포도주를 즐겨하였고, 죽은 시체를 만지면 안 되지만 죽은 시체도 만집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과 결혼하지 아니하고 이방 민족들에게 가서 남봉꾼처럼 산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또 들릴라에게 완전히 마음을 빼앗겨서 자기의 비밀도 다 이야기해서 눈이 뽑히고 머리가 밀리는 일이 발생하게 됐죠. 그러니까 마지막 다곤 신상에서 두 기둥에 묶여서 블레셋 사람들의 조롱감이 되어졌죠. 그때 이 삼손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다시 힘을 주셔서 하나님을 조롱하는 이들을 다 진멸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두 기둥을 무너뜨리죠.
안에 있었던 사람과 지붕에 있었던 사람들이 무너지며 한 번에 다 몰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지도자들이 다 한 번에 죽게 되다 보니 이스라엘이 자연스럽게 해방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목적하신 것은 삼손을 통해 이스라엘이 해방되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이 계획한 것을 이뤄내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삼손입니다. 삼손은 개판으로 살았습니다. 삼손이 개판으로 살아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문제는 삼손이 개판으로 산 결과 그는 불명예스럽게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만약에 삼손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반응하며 살았다면 하나님의 일도 하였고 삼손은 영화롭게 되었겠죠. 우리가 개판으로 살든 똑바로 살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제가 개판으로 살든 똑바로 살든 하나님은 소풍교회를 향한 목적을 이뤄내십니다. 그래서 제가 개판으로 살면 저는 불명예스럽게 생을 마감하게 되겠죠. 하지만 제가 하나님의 올바르게 반응한다면 소풍교회와 함께 제가 누려야 될 복을 충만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게 차이예요. 요셉은 하나님 앞에 올바로 반응하며 하나님이 목적하신 기근 가운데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 일을 행하였을 뿐만 아니라 요셉 역시 영화로워졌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지만 한 가지 더 이야기하면 어떤 교회들은요, 목사님이 개판 치는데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가 있어요. 그리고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목사님의 그 잘못된 행실들이 가리워져 있다가 어느 순간 빵 터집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왜 이 목사가 개판으로 살아도 그 교회가 부흥하고 있을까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그 교회를 향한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을 이뤄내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 그 목사의 허물을 하나님이 가리워 놓았다가 하나님의 목적이 다 이루어졌을 때 그것을 터뜨려 그 목사는 수치를 당하게 하되 그 교회는 그 교회가 해야 될 일을 마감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 인생을 바라보는 시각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단순히 좋은 일이 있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잘해서 이런 복을 받나 보다, 이런 생각, 또 반대로 내게 고난이 찾아오면 내가 하나님께 뭘 잘못해서 이런 고난을 당하는가, 이런 단선적인 생각을 좀 벗어나셔야 됩니다. 복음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손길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생각으로, 나의 상상으로 그렇게 측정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인도하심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올바르게 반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세요. 중요한 건 우리의 반응입니다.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의해서 하나님은 손해보지 않고 우리는 나락으로 떨어지든 아니면 풍성한 삶을 누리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생명과 풍성한 삶을 주길 원하십니다. 이 풍성한 삶이 뭐냐? 그냥 예수 믿으면 무조건 복받는 게 이게 아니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듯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올바르게 반응하면 하나님이 풍성한 삶으로 우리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누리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손길을 성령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 되시며 요셉을 총리로 세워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 인류 역사의 주관자, 애굽의 통치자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 새벽에 발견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도 나의 삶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거닐게도 하시며 평탄한 길을 가게도 하시는 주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소풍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올바로 반응하는 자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주님만 좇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